초콜릿이 먹고 싶으면 심장을 바쳐라.
효과만 보고 입힌 <laughs> 효과만 보고 입힌 게임 캐릭터 옷. <laughs> 오늘 테무가 왔어요. 산 게 다 오진 않은 것 같고 택배 꼬라지가 이게 이렇게 왔어. <laughs> 뭐 이렇게 액체 괴물처럼 이렇게 왔어요. 원래 이렇게 와요? 어떻게 이렇게 성의 없게 올 수가 있지? 오? 한번 열어볼까요? 두둥. 이거 일단 옷이다. 옷이 까만 옷이 이거 퉁퉁퉁인가? 잠깐만. 나 이런 질감 처음 만져봐. 뭐지 이거? 도복인가? 아, 도복인가? 도복이다, 도복. 도복 같다, 도복. 아, 어쩐지 뭔가, 근데 괜찮은데요? 모시 삼배 약간 그런 옷. 괜찮은데? 생각보다 퀄리티도 막 그렇게 구리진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일단 한번 입어볼까요? 도복? 이게 왜 세 갈래지? 병원에서 입는 옷 같은데? 도복은 아니고 수술복 같은데요? 도복 느낌은 <laughs> 좀 안 나는데? 자, 그리고 잠깐만, 이게 더 먼저 왔네? 도복 세트로 입으려고. 오, <laughs> 이거 뭔가 그 느낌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내가 시킨 게 오긴 온다. 내가 시킨 게 오긴 와. 잠깐만, 이것도 좀 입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바지가 좀 작아요. <laughs> 바지가 좀 작고 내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야. 이거 풍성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너무 작아. 이거 사이즈 몇으로 샀지 내가? 잠깐만, 36이면 라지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XX large 이거 40은 너무 커.
No, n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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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은데? 도색이 좀 일부러 이렇게 된 건가? 약간 덜 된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나쁘지 않은데? 여기 안에도 뭔가 깨끗한 느낌이에요. 이상한 냄새도 안 나고. 오, 이거 이제 물 마실 때 써야죠. 이거 <laughs> 물 마시. 이거 멋있는데? 아니, 이게 내가 얼마 주고 샀지? 6,000원이었나? 이 가격을 생각하면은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지 않나요? 쓰기 전에 설거지 한번 하고 해야죠. 자, 그리고 야, 이거 왔다. 미츠루기 옷 왔어요. 미츠루기 옷. 늦게 시킨 게 더 먼저 왔는데? 이러면 엄청 빨리 온 거야, 얘네. 한 3일 만에 온 거 아닌가? 오, 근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데요? 사진에서 보는 대로는 온다. 그죠?
안녕하세요.
자, 미츠루기 옷. <laughs> 다행히도 사이즈가 작진 않아요. 딱 맞아요. 오, 오. <laughs> 잠깐만, 이거 주머니가 없잖아.
야, 이거 계열받네? 주머니가 없어. 야, 이거 너무한데? <laughs> 뭔가 미치우기 같진 않고, 이게 뭐지? 뭔지 모르겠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 퀄리티가 가격을 감안하면은 만족스러운데요? 테무에서 산 뭐뭐 밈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다 제대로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왔다. 내 갑옷 티셔츠. 갑옷 티셔츠. 이건 좀 크게 왔다 또. 오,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잠깐만, 이거 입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괜찮은데? 어때요? 갑옷 입은 것 같고 멋있나요?
아니요.
아, 이거는 약간 한 사이즈를 좀 작게 샀으면 이게 좀 몸에 쫙 달라붙어야 좀 갑옷 느낌이 나는데, 아, 이거 약간 티셔츠 질감이 좀 느껴진다. 나는 이거 마음에 드는데? 퀄리티가 가격을 생각을 해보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배송비도 안 나오고 이거 약간 좀 무서운데? 약간 AI 쓰는 그런 느낌인데? 진짜 괜찮아. 뭐지? 이게 아닌데? <laughs> 재밌는 테무깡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쇼핑하고 만족한 사람이 돼버렸는데?
태무기
티 생각하고 사셨어요?
이거 멋있잖아요. 아니, 느낌 있잖아. 갑옷 입는 게임들이 많기 때문에 활용도도 굉장히 높아요. 방송할 때 많이 <laughs> 입고 나올 수 있어.
님 20만원.
아니, 시내에는 못 입고 나가죠. 시내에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기사인 줄 알고 말에서 내려가지고 제 손등에 키스하려고 하니까 시내에선 못 입고 다니고 방송할 때나 입어야지.
그냥 반티 같은데.
아니, 반티를 이렇게 멋있는 걸 입는 반이 있다고? 이거 심지어 양면이라 가지고 등 봐.
아, 티셔츠에 머팩각보다 싸다.
와, 씨, 이거 아니, 이거 길 가고 있으면 누가 화살 쏘는 거 아니야? 튼튼해 보여가지고 쏴도 되는 줄 알고 막 도끼로 찍는 거 아니야 이거? 다 막을 것 같은데? 주먹으로 때리면 아우 깡 소리 날 것 같은데요? 깡! 깡!
깡! 나가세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laughs> 야, 시작부터 센 것 같다. 와, 와우, 이거 옷이 아닌데? 이 재질이 이게 옷이 아니야 이거.
요즘 마스크는
미국식 햄버거 가게 햄버거 포장지인데 이거 옷 아닌데 이거. 와우. 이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일단 쾌쾌한 냄새가 나긴 하는데, 야, 씨, 멋있는데?
안녕하세요.
어때요? <laughs> 멋있는데?
소수 부자 말고 썩은 부자 같아요.
괜찮지 않아요? 약간 부자 같지 않아요? 페레로 로쉐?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뭐 번쩍번쩍 해가지고 어떤 자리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면은 이거 입고 가면은 시선 집중 딱 되겠는데?
파친이 서커스 멤버 맞춤 사인세.
생일날이나 뭐 장기자랑 발표하거나 그럴 때 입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파리가든 그렇죠. R2D2 같아요.
근데 너무 더워요. 이게 약간 땀복같이 <laughs> 비닐이 모든 바람을 다 막아가지고 이게 <laughs> 겁나 더워. 아, 이건 못 입고 있겠다. 너무 더워. 이거 뭐야? 왔다, 이거 왔다. 와, 퀄리티 개 좋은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Something on your mind. 아니, 너무 좋은데?
여기 뭐 있다. 근데 앞이 안 보여요. <laughs> 아, 이쪽 눈이 안 보여. 너무, 너무 시야가 불편하고 오래 쓰고 있으면 시력이 안 좋아질 것 같아. 눈을 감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멋있긴 한데 이게 실용적이진 않아요. 당연하게도. 근데 너무 좋잖아.
네, 선바님 수영안경은 왜 사셨어요?
마감이나 이런 게 이거 10,000원 주고 샀나? 이거 막 이렇게 막 띠용 이렇게 돼.
나이트 시티 무법재료 의사 같아요.
띠용? 수영 안경 쓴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머리가 눌리니까 수영하고 이렇게 올라오면 딱 이런 비주얼 되거든요. 수영장에서 이렇게 쫙 물에서 나오면 이렇게 되는데, 근데 만족. 이상한 거 오지 않는데? 애초에 이상한 걸 팔고 내가 시킨 게 그대로 와. 이런 디테일들이. 그런데도 제법 멋있지 않나요? 개멋있는데 이거? 다음 거 또 열어보겠습니다. 어우씨. <laughs> 이 택배 상자 속에서 이 오렌지 눈깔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와, 이거도 못 쓰고, 냄새가, 이건 쓰고 있으면 죽어요. 아, 이거 쓸 수가 없어. <laughs> 뭘로 만든 거야, 이거. 여기에 계속 남아있는데?
왜 세간에
근데, 퀄리티 좋아요. 냄새는, 이거 진짜 마인드 플레이어 냄새 심각하네, 이거. 냄새는 좀 이상한데, 굉장한데요? 이거 약간 레이젤처럼 벽에다가 이렇게 걸어놓는 용도로 쓰면 될 것 같아. 내가 쓰고 있진 못하겠고, 마인드 플레이어 사냥해왔다는 그런 느낌으로.
저 못 봤어요. 다시 써주세요.
아, 이거 못 써요, 이거. 이거 저주받은 마스크라 가지고 저 잠깐 썼다가 약간 이 세계가 보였어. 영계가 이렇게 보여가지고, 아, 이거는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무수한 먼지가 가득한 중국의 어느 한 창고에서 1년 이상 숙성시킨 향기.
아, 도저히 못 쓰겠어, 진짜. 너무 심해요. 장난 아니야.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 정도로 있어도 좀 말하기 힘들 정도로 이 고무 쩐내라 그래야 되나? 세상에서 맡아본 모든 고무 냄새보다 더 심해. 고무 찰흙으로 만든 감옥에 갇혀있는 그런 느낌?
니마 건강보단
이게 건강 문제가 아니라 즉사한다니까, 즉사. 여기서 즉사하면 나머지 택배 누가 까주냐고. 그 다음에, 아, 이것도 왔다. 짜잔, 건강검진 티셔츠. 야, 뒤에는 또 달라. 뒤에는 척추가 있어.
건강 주사위식
앞에는 여기 폐랑 내장, 대장, 소장, 심장도 보이고요. 다음 주에 병원 가는데 이거 입고 가면은 의사 선생님들이 좋아하시려나? 의사 선생님들 이거 보려면은 환자 배를 칼로 째가지고 열어서 봐야 되는데 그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저처럼 이렇게 먼저 보여주는 환자 너무 기특하다고 보험 처리 2배로 해주지 않을까요? 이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Wow. Wow. Wow, <laughs> 이거. 와, 이거 좀 무서운데, 근데 진짜? 팔을 어떻게 좀 가리고 이렇게 서 있으면은 밤에 보면 기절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입고 야밤 산책하고 이러면 나 마주치면 막 깍 소리 지르는 사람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옷 이쁘지 않나요? 그냥 되게 사람이 가식 없는 사람이잖아. 꾸밈 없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은데? 사이즈도 딱 맞아요. 이 옷은 너무 크게 입는 것보다 약간 딱 맞게 입어야 이 장기가 딱 내 거 같이 보이니까 딱 좋은데 사이즈도 딱 맞아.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아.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막 벽돌 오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다 내가 시킨 거 그대로 오네? 이건 뭐지? 아! <laughs> 오, 오, 멋있는데? 약간 존 레논 같은데? 괜찮지 않나요? 약간 존 레논이네. 근데 이거 뭔가 왠지 모르겠는데 이게 다 쓰고 있으면 이렇게 좀 어지럽지? 렌즈를 <laughs> 뭘로 만들었길래 기분 탓이겠지?
이 세면을 집어했어.
자, 다음 거 열어보겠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사이즈 작아서 조여서 어지러운 거야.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싸우러.
일단 올해 무선주는 걱정 없네요.
솔직히 이 정도는 입고 다녀도 뭐 전혀 이상할 거 없다. 그냥 이거는 너무너무 무난한 이쁜 티셔츠. 괜찮은데? 이쁜데? 어디 갈 일 있으면 이거 입고 나가야겠다. 유행 다 지나서 구리다고요? 유행이 지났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죠. 유행에 편승하는 거 멋이 없죠. 하지만 유행이 끝났는데도 입는 것은 유행에 편승하는 게 아니라 그냥 퉁퉁퉁을 좋아하는 거니까 그런 순수한 마음은 멋있죠. 자, 요거는 뭐 굳이 안 입어봐도 될 것 같고. 이거 왔다. 천진반 선글라스. 와, 괜찮은데? <laughs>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요? 그냥 멀리서 휙 보면은 이게 잘 안 보이지 않아요? 여기에 렌즈가 하나 더 있다는 사실을 그냥 휙 보면은 그냥 괜찮은 선글라스라 생각할 것 같은데?
장기 티셔츠 무선주인데 이거.
이거는 심지어 하나 사면 두 개, 지금 1+1입니다. 오, 이거 렌즈 색깔은 근데 되게 이뻐. 오, 이거 마스터인가? 우주류 검술. 가장 무서운 적은 바로 당신이요.
근데 앞이 잘 보여요? 오호호 이거 보임?
<laughs> 우주류 검술.
여러
집중하고 있어. 이거 지팡이다, 지팡이. 와, 아니, 근데 개 이뻐. 이거 묵직해요, 그리고. 그 플라스틱 그 가벼운 느낌이 아니라, 묵직해. 아니, 이쁜데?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거는? 장난이 아니라 이거는, 아니, 되게 막 비싸 보이잖아요? 와, 이거 약간 감탄인데? 길이도 꽤 괜찮고. 아니, 멋있는데? 묵직해가지고 이걸로 무기도 돼. 오, 개 멋있는데?
와씨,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사길 잘했다. 이거 어디 가서 3천만 원이라고 하면 믿지 않을까? 아, 이 지팡이요? 이거 저기예요. 그 명품 3천만 원. 그러면 와, 미쳤나봐 진짜. 다음 상자는 약간 테무 특이. 근데 항상 이렇게 <laughs> 구겨져서 와요.
방송인데 좀 입어주세요.
제가 화나서 주먹으로 이렇게 내리친 거 아니고요. 누가 여기다가 누가 앉았나봐. 아, 이거구나. 모자구나. 모자도 여기 누가 앉았어. 이거 찌그러졌어. 모자 근데 생각보다 크다? 와, 씨. 와, 개멋있다. <laughs> 우와, 부럽죠? 부럽죠?
아니요.
와, 씨. 머리에 당연히 안 들어가지, 근데. 그래도 생각보다 들어가긴 하네? <laughs>
안녕하세요.
초콜릿 먹으러 왔니? 찰리의 내장 초콜릿 공장이야. 초콜릿이 먹고 싶으면 심장을 바쳐라.
8개.
효과만 보고 입힌.
꼬라지.
<laughs> 효과만 보고 입힌 게임 캐릭터 옷. <laughs> 오, 야, 진짜 뭔가 컨셉 맞춰서 옷 입은 것 같은데? 진짜 약간 아이돌 느낌이 있어. 아니요?
불법 서커스 단장 같아요.
<laughs> 역대 증인이다.
그 배낭 옆에 안 범.
<laughs> 무조건 범인이라고 확신했는데 막상 끝까지 보니 범인은 아니었던 이상한 사람. 와, 와, 퀄리티 미쳤다. 와, 개쩔어. <laughs> 우와. 햄부기 티셔츠 되게 신선해 보이고 맛있는 햄버거예요.
와, 이게 평범해 보여요.
이게 평범해 보여요? 이거 입고 다니는 건 뭐 나쁘지 않다. 이건 햄버거 먹으러 갈 때 입고 가면은 그 맥도날드에서 제가 직원인 줄 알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건 뭐지? 아! 이거 그거다. 미츠루기 옷에 완성할 치렁치렁 셔츠. 야, 근데 테무 특징이 뭔가 이 재질이 되게 딱 막혀 있어가지고 너무 더울 것 같아. 이렇게 쬐끄만 것도 내가 뭘 시켰나? 아! 이거 앰프 기타 피크 꽂이. 야, 이거 짱 귀엽다, 이거. 피크 보관함. 요거 귀엽고 좋네. 아, 근데 생각보다 <laughs> 너무, 너무 유용해. 너무 쓸모있어. 와! 와! 씨. <laughs> 와! 절대 읽으면 안 되는 책. 네크로노미콘. 와, 퀄리티 봐. 이 귀 보여요? 와, 미친 것 같아. 와, 진짜 무서워. 진짜 이거 읽으면은 지혜 내성 굴림 실패하면은 저 죽을 수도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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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판매던 책 아닌가요?
아니, 안에가 퀄리티가 좋은데? 오, 오, 아니 왜 이렇게 좋음? 퀄리티가? 이거 10,000원에 살 수 있는 그게 아닌데? 그 완전 평면은 아니고 약간 우둘투둘해요. 그래서 느낌이 좀 나고 멀리서 보면은 완전 리얼해. 읽다 보면은 누구 하나 소환 되겠는데?
테무 물건들 뭔가
이거 어디다 쓰냐고요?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간지. 아니 이게 <laughs> 진짜 근데 무섭다 이거. <laughs> 내가 학생인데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데 집 책꽂이에 이거 꽂아놨다가 엄마가 갑자기 <laughs> 내 방에서 이거 보면은 진짜 진지하게 까불어치고 어디 상담 받으러 가실 것 같은 그런 무서움이요. 진짜 뭔가 이게 집에 있으면은 이 상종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물씬 들어요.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오컬트 물건을 싸게 구매했다. 이거 클리셰이네.
이거 어떡하냐 이제? 이거 나도 뭔가 집에 두기 싫을 <laughs> 정도의 고퀄인데? 이거 어디다가 봉인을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실력 있는 퇴마사 있나요? 자, 이제 끝났나? 끝났네요. 뭐야, 벌써 끝났어? 기타가 안 와가지고. 맞다. 반지 샀는데 반지? 절대 반지. 그거 또 어디 숨어있나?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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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고마워요, 기억순돌. 이거 그대로 버릴 뻔했어. 절대 반지. 야, 이것도 퀄리티 좋다. 오, 퀄리티 좋아요. 여기 각인도 제대로 새겨져 있고. 이거 마력이 있는 것 같은데? 절대 반지에 이거 오래 쓰면은 반지한테 잡아 먹히거든요? 이거 근데 뭔가 중독적이야. 한 번 더.
선바님 그 책을 읽고 절대 반지도 만졌으니 이제 졸업을 못하게 되는 저주를 받으실 겁니다.
망했어요. 옷 좀 갈아입을까요? 이거 완성된 미츠루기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근데 미츠루기, 이거 근데 여기가 명치가 그냥, 그래도 좀, 진짜 미츠루기 같은데요?
크툴루 마스크 쓰고 냄새 옷도 버티기 가.
개쎄 보이죠? 효과만 보고 옷 입힌 게임 캐릭터. 테무에서 산 <laughs> 미츠루기. 근데 맞는 말이어가지고, 테무에서 산 미츠루기긴 함. 자, 이게 금방 끝나네요. 총평은 너무 <laughs> 좋다.
와, 아니 님 치지직 방송 썸네일 지금.
이 가격에 만날 수 없는 그런 퀄리티가 잔뜩 나와가지고 뭔가 막 테무에서 산 뭐뭐 밈 때문에 진짜 이상한 게 올 거라 생각했는데 이상한 게 오긴 했어요. 이상한 걸 시켜가지고. 근데 다 내가 봤던 그대로 왔어. 배송이 좀 그지같이 오긴 함.
야, 이거 똥거리잖아요.
다 구겨지고 막 깔고 안 잡고 막 그러긴 한데 그래도 막 애초에 기대 안 한 부분이라 별로 막 기분이 나쁘진 않고 괜찮네.
님 지금 패닉 에 The Disco I Like Since 나 트레저디스코 좀비랑 똑같아요.
짜란.
테무 기타가 왔습니다, 여러분. 자, 3만원짜리 기타 어떤지. 아, 나 기타 샀는데 박스 안에 이렇게 기타 들어있는 거 처음 봐. <laughs> 포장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기대도 안 했고. 야, 무슨 <laughs> 기타가 무슨 콩나물 담아온 것처럼 <laughs> 생긴 거는 괜찮아요. 이거를 절대 누가 3만원이라고 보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당연히 튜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튜닝을 한번 해야겠네요. 아, 근데 기타에서 엄청 귀기개개한 요상한 냄새가 나는데? 진짜 무슨 귀신 붙을 것 같은 그런 냄새가 나는데, 생긴 거는 되게 이쁜데요? 3만원짜리 퀄리티는 아니야. 생긴 거는 그냥 훌륭해요. 겉만 그냥 세워놓는 용도로 쓰기에는 되게 좋아 보여. 아, 근데 냄새가 너무 힘들다. 이거는 예측하지 못한 부분이에요. 냄새가 안 좋아가지고 어지러워. 아, 도대체 왜 나는 거야 이런 냄새들? 아, 약간 무슨 냄새냐면은 신문지를 이렇게 뭉쳐놨어요.
에서 1년간
그게 3일 동안 비를 맞은 거야. 비 맞아가지고 그 축축한 상태로 그거를 양동이에다가 넣어놨어. 양동이에다가 넣어놓은 상태로 한 2년 정도 창고에다가 넣어놓은 다음에, 아, 2년 후에 갑자기 생각, 아 맞다, 그 양동이 비워야지 하고 비웠어. 그리고 그 양동에서 나는 냄새, 그런 냄새가 나요 여기서. 튜닝이 계속 풀린다. 끊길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이상한데? 이거 4번 줄을 잘못 껴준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이렇게 두꺼우면 안 되지 않나? 아, 3번 줄, 3번 줄이랑 5번 줄이랑 지금 똑같아요, 소리가. 아! <laughs> 끊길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이상한데? 역시 3만원짜리 기타는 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카페나 뭐 바 같은 거 <laughs> 개업을 했는데 뭔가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럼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소리가 나긴 나거든요? 아, 냄새가. 그리고 제가 그 테무 만년필도 써봤어요. 근데 그거 펜이 아니더라. 잉크를 채워놨는데 잉크가 아까울 정도로 그냥 이렇게 펜으로 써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후루룩 이렇게 막 흘려. 토를 해. 펜이 잉크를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글씨를 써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주르륵 흘러요. 그래서 <laughs> 이 보이는 게 다다. 뭔가 보이는 것 이상의 그런 가치는 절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가격을 생각하면 싼 게 아니라 딱 그 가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부셔야겠는데. <laughs> 겉보기에는 그럴싸해가지고 그냥 딱 그게 다야. 그거 외에는 <laughs> 아무것도 없다. 16개월 구독 축하송. 구독 축하해. 구독 고마워. 구독 다음 달에도 꼭 해라. 구독 축하해. 구독 고마워. 구독 다음 달에도 꼭 해라. 그냥 진짜 세워놓는 거 말고는 <laughs> 방법이 없다. 기타줄 하나 날려 먹었고요. 얘는 잘못 꼽았고, 이거 줄을 내가 바꿔 끼면은 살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안 될 것 같아.
줄이 더 비싸, 기타보다. <laughs> 그리고 일단 냄새가 너무 괴로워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시킨 거 그래도 다 오긴 왔고요. 싸긴 한데 싼데 이유가 있어. 싸서 개이득이 아니라 그 정도 가치의 물건을 산 거야. 와, 기타가 3만원이네 개이득 이게 아니라 그냥 3만원짜리 기타는 이런 거야.
기타 소리 비교 좀 하게 뒤에 비싼 쳐주시지 않으렴.
역시 기타 같은 거 사실 때 테무에서 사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브랜드에서 그냥 돈을 주고 차라리 중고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구독 축하해, 구독 고마워, 구독 다음 달에도 꼭 해라. 구독 축하해, 구독 고마워, 구독 다음 달에도 꼭 해라.